빼는 거야 지금 콘크리트 썼는데.
콘크리트 정도는 되는구나.
이렇게 보고 이렇게 지금 이, 이거 여기 지금 리페어 키트로는 방법이 없고 이미 주저앉아서 굴러가면은 휠에 문제가 생기니까 주행금지. 일단 일단은 다행히 다행히 차선이 좀 넓으니까 다 있습니다, 이런 게. 어. 걸고. 에이, 정말. 하얀 옷이니까 일단 벗고. 일단 얘도 꺼내고. 여기 다른 거랑 다르게 홀이 있다는 얘기는 안에 구멍이 있는 데가 있다는 얘기인데, 어, 여기, 여기. 여기 구멍이 있어요.
음.
여기다 맞추면 되겠네요. 보니까 그냥 돌리면 돼요. 일단은 저는 어느 정도 올린 다음에 차의 높이를 맞추는 게 더 쉽거든요. 약간 올려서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면 일단 안 보이니까 최대한 어, 여기쯤이잖아요. 그럼 이거를 최대한 맞춰서 일단 더 올려줍니다. 근데 뭐 들어갈 만한 게 없어. 이거 활용하는 건가 봐요.
봐봐, 보여줘.
여기 어 이거 같아. 여기 나사. 어 맞다 맞다 맞다. 맞네 맞네 맞네. 음, 이렇게 해서 빼면 되고 나머지도 이렇게 걸고 쓱 밀면은 어, 아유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laughs>
고맙습니다.
끼웠잖아. 일단 이거 이렇게 끼우는 이유가 뭐냐면, 어 뭐야 얘 내 힘으로 풀리네? 아 제대로 맞췄나 보다. 적정 토크로. 보통은 정비소 같은 데서 세게 토, 세게 그 임팩으로 조져버리면 그럼 이거 발로 밟고 뛰어야 되거든요. 원래 그래야 돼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얘는 손으로 해도 된다? 응. 이게 정상이지.
음, 됐다. 아, 이게 편한 것 같아. 아, 쪼그리 하는 거 발목이 힘들어. 얘가 몇 인치지? 이십 인치일 텐데. 이게 최대구만. 오.
인트로 할 만한 거 볼보랑 거기 차들 밀려.
된 것 같고요. 다행히 이러고 있으니까 불쌍히 여겨서 장갑을 빌려주셔서 장갑을 끼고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타이어 들려면 또 잘 된 것 같아요. 어, 바로 떨어지네. 원래는 붙어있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오케이.
아, 얘는 또 왜 허브에 거는 방식이냐. 흐차. 가벼우니까 좀 다행이네. 허브에 걸고 이게 허브. 양손. 아, 힘들어. 당연히 내리고 다시 쏘일 건데 일단 여기서 한 번 더 보여주죠. 아, 시승차고 이거 심지어 제가 버린 일도 아닌데 지금 저 갑자기 뒤늦게 와서 수습하고 있는 거 아시죠? 갑자기 이게 무슨 봉변이에요. <laughs> 자, 됐고 이거 휠 캡 잘 챙겨주셔야 되고요. 아이고 아이고, 소중한 휠 캡. 프로 노적기. 아, 힘들어. 아, 됐죠? 음, 휠 캡이 안 굴러가.
오, 있네 그런 게.
들어야 되는데.
오, 괴력이야.
괴력이라뇨.
대박.
바꾸니 드는데 내 옷은 어떡하냐. 뭘 프로답게. 이게 프로인 것도 이상하지. 뭘 안전바 프로야. 진짜 선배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아주 그냥.
나 대박 잘해.
헐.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드세요. 감사합니다.
에, 재밌는데?
잘 쳤습니다.
약간 놀이동산 느낌인데?